맞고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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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좋아, 좋아, 좋아. 왼발!
골! 골!
손흥민!
골!
손흥민!
와! 이우영 손흥민 2호 골! <laughs> 야, 히샬리송, 은혜 갚는 히샬리송.
손흥민!
자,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통산 99호 골입니다. 아, 이것이 오랜만에 보네. 아, 되게 좋아하네. 야, 이것도 마음에 드네.
호이베르 혼자 가나요?
손흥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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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손흥민! 손흥민!
아!
박스가 잡아내네.
아, 나바스, 나바스.
조금 전에 우리의 히샬리송!
오, 좋아요. 왔어, 왔어. 히샬리송, 히샬리송, 떠야지.
아!
아, 히샬리송.
히샬리송!
오, 씨.
3분!
기가 막히겠다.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올리버 스킵의 아주 패스가 이거 진짜 기가 막혔고, 야, 스킵 패스 정말 기가 막혔고요.
예. 이러니까 선발로 쓰라고, 나!
그러니까 <laughs> 콘테 감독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아씨, 이거 옵사이드 아닐 텐데.
아씨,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네.
자, VAR 봅니다.
펠리페랑, 옵사이드예요!
VAR. 아! 야, 이거 옵사이드 빨간 줄이잖아.
<laughs> 네.
야, 이거 옵사이드. 이걸 저렇게 이거 옵사이드를 준다고?
와.
야, 이거는 좀 아무 불만 없이 수긍하는 히샬리송.
하나 더 넣지 뭐, 어?
아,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뽈리TV 성욱입니다. 페리시치가 억제기였다는 게 증명된 경기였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laughs> 그런 시합이었습니다. 자, 콘테 감독의 축구는 윙백들의 전진 배치가 필수 요소죠. 그렇기 때문에 누가 나오든 윙백 위치에 투입이 된 선수들은 공격적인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손흥민 선수가 윙백들이 올라왔을 때는 하프 스페이스 쪽으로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5줄로 공격이 이루어지는 이런 패턴이 콘테 3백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날은 이제 페리시치가 선발로 나오지 않았고 결국 끝까지 못 뛰지 않았습니다. 교체 투입에 뛰진 않았는데, 그러면서 벤 데이비스 선수가 선발로 나와서 풀타임을 뛰었어요. 근데 이게 확실히 이번 경기를 통해서 왜 페리시치가 손흥민 선수하고 서로 영향을 좀 안 좋게 주고받는지를 보여준 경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세세뇽이 나왔을 때도 그 정도는 아닌데 확실히 BD33 벤 데이비스가 나오니까 손흥민 선수하고의 합이 굉장히 좀 훨씬 더 잘 맞는다. 아, 이거를 좀 보여주는 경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센터백도 보는 BD33이죠. 반면에 공격수에서 내려온 페리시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두 선수는 기본적인 어떤 그 본능 자체가 다릅니다. 전체적으로 그 페리시치 같은 경우는 윙어로 많이 뛰면서 전성기를 누렸던 선수다 보니까 페리시치는 본인이 윙백으로서 공격적인 가담을 주문을 받았을 때 거의 뭐 스트라이커에 가깝게 움직이죠. 박스 안쪽에 올라가는 빈도수가 굉장히 많고 손흥민 선수를 안쪽으로 좀 밀어버립니다. 본인이 완전 그 터치라인 쪽을 지배를 해버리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또 볼 연결 자체도 그 옆에 있는 같은 왼쪽 라인에 있는 선수들하고 트라이앵글을 만들기보다는 반대쪽으로 전환시켜주는, 혹은 반대쪽으로 크로스를 올려서 좀 먼 쪽에 있는 공격수로 활용하는 플레이를 많이 하는 반면에 벤 데이비스는 기본적으로 풀백, 포백의 풀백 또는 쓰리백의 왼쪽 스토퍼, 때로는 뭐 포백의 중앙 수비도 볼 수 있는 선수다 보니까 본인이 공격에 가담을 했을 때에도 늘 수비로 내려가야 된다라는 어떤 기본적인 의식을 갖고 있는 선수예요. 게다가 앞쪽에 올라갔을 때에도 본인이 박스 안쪽으로까지 들어가서 마무리를 하려는 시도를 뭐 할 때도 있지만 기본적인 마인드는 그것보다는 본인 앞쪽에 있는 손흥민, 또 중앙 미드필드 중에서 왼쪽에 지원에 나오는 선수, 혹은 뭐 케인이 왼쪽으로 빠졌을 때는 케인, 요렇게 두 명, 세 명하고 2대1 패스 내지는 트라이앵글을 좀 그려가지고 협업을 하는 거에 굉장히 좀 능숙한 그런 공격 가담을 합니다. 오버래핑 했을 때. 그러니까 그 차이가 어떻게 보면 손흥민 선수를 죽이느냐 살리느냐 이렇게 좀 나뉘는 그런 결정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우리가 그동안 많이 있었는데, 이번 경기를 통해서 확실히 좀 더 이 포맷이 안정적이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게 해줬습니다. 콘테 감독도 좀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를. 손흥민 선수의 장점을 잘 살릴 수 있는 조합이 어떤 선택인지. 물론 벤 데이비스나 세세뇽보다 페리시치가 더 급이 높은 선수죠. 그거 누가 모릅니까? 근데 축구는 결국 완벽한 한 명을 가지고 거기에 맞추는 팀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11명의 조화가 중요하고, 특히 전술적으로 수시로 위치가 겹치는 선수들은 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잘 보여진 그런 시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토트넘이 케인의 멀티골, 손흥민의 추가골 묶어서 3대1로 노팅엄 포레스트를 상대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뭐 승리도 승리입니다만은 일단 경기 내용이 상당히 좋았고요. 전체적으로 슈팅 숫자 14대 7, 그리고 볼 점유율 같은 경우에도 한 55대 45. 사실 볼 점유율 실질적인 수치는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지만 경기 내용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토트넘이 좀 더 의미 있는 공간에서 볼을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노팅엄은 주로 자기 진영에서 볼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그 차이점이 확실하게 이 두 팀의 어떤 경기력의 기울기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지난달 말에 첼시를 잡은 이후로 4경기 만에 승리입니다. 참 그 사이에 안 좋은 일이 많았죠. 토트넘 콘테 감독도 없었지만 셰필드한테 져서 FA컵 탈락했죠. 밀란한테 2차전 비겨가지고 1, 2차전 합산 뒤져서 챔스도 밀렸죠. 또 리그에서는 울버햄튼 원정에서 잡혔죠. 그러니까 최악의 흐름 3경기, 사실상 3패 수준의 그런 좋지 않은 흐름을 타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이번 승리는 그 어느 때보다 값진 승리였습니다. 또 콘테 감독이 여전히 좀 안색이 안 좋아 보이긴 하지만 정말 오랜만에 또 벤치에 복귀를 해서 치른 그런 리그 경기도 했어서 여러 가지로 이번 승리가 가져올 수 있는, 승리로 인해서 좀 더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많지 않았나. 게다가 이날 경기를 앞두고 4위 자리를 좀 위협하던, 지난 라운드에서 그 맨유를 7대 0으로 박살을 냈었던 리버풀이 본머스 원정 가가지고 또 0대 1로 졌어요. 만약에 그 경기를 리버풀이 이겼다면 토트넘 입장에서 4위 자리를 더 좀 부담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리버풀이 지고 토트넘이 이번 경기를 경기 내용 잘 가져가면서 이겼다는 거는 토트넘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호재가 아닌가. 그나저나 토트넘은 FA컵 탈락하고 챔스 탈락하고 남은 게 리그밖에 없는 상황이 되니까 콘테팀 경기력 귀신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다른 팀 있을 때도 그랬어요. 확실히 토너먼트에서 워낙 못하는 감독으로 유명하잖아요. 여러 대회를 신경 쓸 때보다 리그에만 집중을 하는 것이 콘테 감독한테는 훨씬 더 자신의 어떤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되지 않나. 하지만 우리에게는 무엇보다 손흥민 선수가 모처럼 골을 터뜨렸다는 게 정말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득점이 제가 찾아보니까 지난 2월 19일 웨스트햄전에서 그때 교체 투입돼가지고 넣었던 그 골이 마지막 득점이었습니다. 벌써 3주 넘은 거죠. 예. 선발 출전 득점으로만 따지면 1월 4일 팰리스전이 이제 올 시즌의 첫 선발 득점이었고, 이번이 두 번째니까 벌써 두 달이 넘었네요. 참, 올 시즌 손흥민 선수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와중에 득점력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확실히 좋은 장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골 더 넣을 수 있었죠. 상대팀 나바스 골키퍼의 그 나바스 선방이 <laughs> 아니었다면 한 골을 멀티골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움직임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후스코어닷컴의 AI 평점도 보면요, 뭐 해리 케인 선수가 두 골 넣고 이제 8.6점 받았고 손흥민 선수가 8.3점, 예, 굉장히 좀 고득점을 했죠. 공격 포인트가 하나밖에 없는 선수인데 이날 슈팅도 4개를 때렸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좀 활발한 움직임들을 보였습니다. 아무튼 뭐 케인 선수가 이날 19호 20호 이렇게 리그 멀티골 터뜨리면서 리그 득점 순위 2위를 더 굳혔는데 1위인 이제 홀란이 27골이에요. 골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합니다만 어쨌든 케인도 대단하긴 합니다. 지금 리그 경기가 토트넘이 11경기 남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지난 시즌 손흥민 선수 23골은 넘을 것 같고, 또 이제 손흥민 선수 중심으로 보면 손흥민 선수가 올 시즌에 상당히 득점 추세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만 오늘 이제 리그 6호 골이에요. 남은 11경기 충분히 두 자릿수 골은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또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자, 이날 또 주목을 받았던 선수는 있었죠. 히샬리송. 엊그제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올 시즌 정말 멋 같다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지난 밀란전 끝나고 나서 상당히 좀 파문을 일으켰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너 이제 콘테한테 찍혔다, 이제 못 나온다 막 이랬었는데 콘테 감독이 과감하게 쿨루셉스키를 선발해서 빼고 히샬리송을 투입을 했습니다. 사실 이 경기 앞두고 손흥민을 선발 출전시키지 않을 거라는 전망도 상당히 좀 많았었어요. 근데 콘테 감독은 손케는 붙박이, 예, 그리고 이제 남은 공격 파트너 한 자리에 히샬리송을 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히샬리송이 잘했어요. 경기 초반에 사실 골도 넣었습니다. 그 스킵의 패스는 진짜 기가 막혔는데 아무튼 그 골이 VAR로 이제 좀 취소가 되면서 히샬리송은 여전히 골이 없습니다. 이번 노팅엄전 승리 이후에도. 하지만 이날 뭐 공격 과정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케인이 넣었던 두 번째 골, 그 페널티킥 만들어냈고요. 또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때 또 도움을 또 기록을 하면서 상당히 그 좀 인상적인 활약을 좀 보여줬습니다. 본인은 표정이 썩 좋지 않았어요. 경기 전에도 좋지 않았고 경기 끝나고 나서도 상당히 그 계속 미간이 찌푸려져 있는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동료들이 골을 넣었을 때로 와서 아낌없이 또 축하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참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 지금 벌써 아까 11경기 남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리그 27경기를 치르는 동안 리그 골이 하나도 없습니다. 히샬리송이 900억인가요? 정말 엄청난 돈을 주고 데리고 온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본인 입장에서는 폼이 좀 올라왔고 선발로 본인이 뛰어야 되는 이유를 충분히 보여준 경기였기 때문에 의미는 있지만 어쨌든 이번에도 결국 골을 못 넣었다는 거는 상당한 스트레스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날 또 하나의 주목해야 될 선수는 이제 페드로 포로죠. 로얄 선수가 부상 때문에 아예 명단 제외가 됐습니다. 포로가 선발로 나왔는데 사실 리그 첫 경기 때 상당히 헤매가지고 이게 쉽지 않겠는데 싶었는데 그래도 뭐 로얄에 비교하면 훨씬 더 빠르게 지금 제 폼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로얄에 비해서 월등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어요. 전방에 올라왔을 때 크로스도 그렇고 뭐 드리블로 한두 명 제끼는 모습도 그렇고 상당히 공격형 윙백으로서의 강점을 많이 보여줬고 이날 그 해리케인의 첫 골도 도움을 만들어줬고요. 전술적으로 하프 스페이스 공간으로 침투하는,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오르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대각선으로 안쪽으로 침투하면서 공격수들하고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장면들도 상당히 잘 만들어내는 공간 활용에 굉장히 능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로얄보다는 좀 더 경쟁 우위에 놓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 시합이었습니다. 자, 이날 토트넘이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4위 자리를 좀 더 굳히게 됐습니다. 물론 지금 다른 팀들에 비해서 경기 수가 좀 많기 때문에 지금 4위가 안전하다고 볼 수 있는 순위는 아닙니다만 3위 맨유하고는 승점 1점 차예요. 근데 맨유가 두 경기를 덜한 상태고 밑에서 열심히 쫓아오고 있는 뭐 리버풀, 뭐 뉴캐슬, 브라이튼 이런 팀들하고 다 사정권입니다. 토트넘 경기수가 많기 때문에. 하지만 어쨌든 현재 스코어 5위 리버풀 6점 앞서 있습니다. 리버풀보다 한 경기를 더한 상태에서. 자, 이렇게 되면 참 토트넘이 올 시즌에 <laughs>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팀인데 정말 top4로 시즌을 마칠 가능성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다른 대회 전혀 안 나가고 리그에만 더 집중을 하기 때문에, 게다가 손흥민 선수도 지금 막 폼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토트넘 <laughs> 상위권에서 정말 의미 있는 순위로 마칠 가능성이 꽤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자, 여기서 후토크는 마무리하고요. 네, 현지 반응 영상 또 들고 돌아올게요. 볼바.